주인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 월아민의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서 오늘 주인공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 우리 첫째, 첫째도 같이 가서 한번 어, 같이 입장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동생이랑 우리 월아민의 오빠 같이 자리에서 저기 뒤로, 뒤로, 뒤로. 자, 뒤쪽으로 자리에서 함께 입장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 같이 뒤쪽 바라보시면서 박수를 준비해 주시면서 우리 월아민의 가족 입장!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아, 이거 박수 소리 하나도 안 들려요. 더 크게 박수를 더 부탁드리면서 오늘 주인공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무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또 토요일 날씨도 오늘 조금 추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 찾아주신 분들께 월아민의 가족이 인사 먼저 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월아민은 우리 어머니께서 잘 안아주시고요. 자, 앞쪽을 바라봐 주시면서 차렷! 우리 여기 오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인사! 자, 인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laughs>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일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잖아요. 바로 저기 보이시는 생일 케이크와 축하 노래인데요. 우리 저와 같이 박수 한번 칠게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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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첫 번째 월아미 생일 불이 밝혀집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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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신나게 우리 모두 축하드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이 박수 소리에 맞춰서 우리 월아미를 위해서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주시면 되는데요. 노래는 축하합니다. 이 노래를 우리 같이 박수에 맞춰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박수 준비해 주시면서 우리 월아미 생일 축하 노래 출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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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월아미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더 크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월아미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우리 월아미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자, 그럼 이어서 우리 월남이네 가족이 앞에 있는 촛불을 어, 함께 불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촛불 불어주시면 되겠고요. 촛불 불어주실 때 여러분들 박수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준비하시면서 하나 둘 셋 불어주세요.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첫 번째 월남이 생일 축하 노래 우리 함께 불러봤고요. 자, 촛불까지도 멋지게 불어봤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자리 주인공 월남이 얼굴 표정 한번 봐주세요. 어, 우리 월남이가 아까 조금 울기도 하고 이렇게 컨디션 조금 안 좋아졌는데 월남이가 얼굴에 미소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인공 월남이가 어떻게 조금이라도 좀 어떻게 밝아질 수 있도록 제가 간단하게 어, 댄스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우리 월남이를 한번 열심히 웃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춤출 거예요. 박수 좀 해주시면서 자, 우리 월남이 한번 웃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갑니다. 박수! 박수! 아, 월남이 아, 분명히 조금 웃었어요. 자, 그럼 우리 지금부터 우리 월남이 어, 돌잔치 아래 돌잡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이크 지금 쥐어주시면 안 돼. 또 뺏으면 울 수 있으니까. 자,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고 나서 월남이 돌잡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거 한번 갈게요. 이거 청진기입니다. 나중에 커서 의사 돼서 돈 많이 벌으라고. 자, 청진기. 어, 별로 관심 없습니다. <laughs> 청진기 관심 없으면 그럼 이거 판사봉 갑니다. 나중에 커서 판사, 검사, 변호사, 법조인 되라고. 오, 자, 어, 이거 모자, 모자, 모자. 판사봉 조금 관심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이거 연필. 나중에 커서 공부 잘하라고. 월남이 연필. 어, 가는 척 하더니 별로 관심 없고 보니까 이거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마이크입니다. 나중에 가서 가수, 연예인, 방송인, 아나운서 되라고. 어, 글쎄 또 막상 주니까 별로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뭘 이렇게 보는 거지? 자, 그러면 요거 다들 아시는 돈, 머니. 나중에 가서 돈 많이 벌으라고. 월남이 용, 돈.
어, 글쎄요. 저 별로 어, 돈도 관심이 없어 보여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가 한 가지씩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바로 진행할 건데 가기 전에 간단하게 엄마 아빠 속마음 한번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아버님부터 이 중에서 월함이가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마이크.
마이크. 우리 아버님께서 요거 요거 마이크를 원하시고 계시고요. 어머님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 연필.
아, 연필. 공부 잘하라고. 오, 월함이 빨리 하고 싶은가 봅니다. 오, 힘이 이렇게 세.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야. 자, 그러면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손 잠깐만 떼주시고요. 자, 야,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준비하시고요. 아버님 잡아주시고요. 자, 월함이 멋지게 잡을 수 있도록 다 같이 박수 준비하시면서 월함이 돌잡이 출발하겠습니다. 박수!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월함이가 너무 잡고 싶어해서 바로 그냥 가보도록 합니다. 자, 과연? 자, 일단 돌잡이 판을 잡는데, 야, 힘이 엄청 좋아요. 자, 과연? 자, 다 내려놓고 하고 싶다고 하네요. 자, 과연? 자, 어떤 걸 선택할지. 자, 마이크 아직 몰라요. 자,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아니, 났어, 났어. 아직 몰라. 아직 마이크 났습니다. 자, 생각을 조금 바꿉니다. 자, 판사봉. 자, 잡으면 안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판사봉. 하나, 둘, 셋. 판사봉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월함이의 최종 선택은 어, 판사봉이 되었고요. 자, 월함이가 어, 판사봉을 잡은 만큼 나중에 커서 판사, 검사, 변호사, 법조인 돼서 우리 엄마 아빠에게 효도할 수 있는 우리 월함이가 될 수 있도록 다시 월함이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월함이 어, 돌잡이까지 진행을 마쳐봤고요. 어, 오늘 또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우리 여기 이렇게 또 자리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오신 분들께 우리 월함이네 가족이 인사를 드리면서 어, 이 시간 돌잡이 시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날씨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주셔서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어, 이 시간 우리 월함이네 가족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월함이네 가족 여기 오신 분들 한번 바라봐 주세요. 바라봐 주시고요. 차렷! 우리 여기 오신 분들께 너무너무